네, 첫 번째 동작 백 익스텐션 로우라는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린 씨 우리 머리 이쪽으로 두시고요. 엎드려서 누워주실 건데요. 자, 누울 때 톡 튀어나온 골반뼈가 조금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 아플 수 있으니까 밑에 수건 같은 거나 담요 깔고 진행하시면 조금 더 통증이 없으실 거예요. 자, 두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오픈 한번 해주실 거고요. 자, 저희가 상체 up down 운동을 지금 많이 들어가도록 할 건데 상체 up down 운동 할 때 허리 통증 호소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자, 이때는 둔근에 힘을 계속 유지를 시켜주셔야 되고요. 복부도 매트 쪽에 너무 느슨하게 받치지 않게끔 배꼽 살짝 끌어올려서 복부 계속 수축한 상태를 유지시켜야지 허리 쪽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자, 엉덩이 힘 딱 주고요. 복부 살짝 끌어올린 상태에서 준비. 그리고 손은요, Y자로 만세 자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알파벳 Y자. 그렇죠. 자, 시작하기 전에 손바닥 1cm 정도만 살짝 띄울게요. 그렇죠. 자, 호흡 들이마시고 내쉴 때 상체 가능한 범위까지 올라오면서 팔꿈치를 접어 알파벳 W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후. 자, 이때 배꼽 조금 더 힘 주시고요. 가슴 살짝 연다는 느낌이에요. 자, 태린 씨 조금만 우리 더 팔꿈치를 몸쪽으로 가지고 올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대로 마시고 원위치로 돌아갑니다. 좋아요. 다시 내쉬면서 그대로 어깨 끌어내리고요. 이 날개뼈 두 개를 조금 더 허리 쪽으로 가지고 온다는 느낌으로 한 번 더 등을 쥐어짠다는 생각으로 가지고 오실 거예요. 마시고 내려갈게요. 자, 지금 태린 씨처럼 목에 뒤에 주름 생기지 않게끔 턱 당긴 상태에서 유지하셔야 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끌어올릴게요. 그렇죠. 이때 팔꿈치 조금 더 몸으로 가져가서 등을 한 번 더 수축시키고 풀어주실 거예요. 마시고.
아, 선생님. 근데 저 조금씩 허리가 아픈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전에도 설명드렸죠. 허리 아픈 이유는 <laughs> 아까 설명드렸는데 바로 전에.
배에 힘이 안 들어가서요.
그쵸. 복부랑 둔근 힘이 조금 부족하면 허리 힘으로 자꾸 상체를 들어 올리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린 어떻게 허리 힘이 들어가지 않는 정도까지만 올라와 주시면 돼요. 아까보다 조금만 덜 올라올게요. 지금은.
네.
다시 손 Y자로 준비할게요. 엉덩이 복부 힘 단단하게 주면서 끌고 올게요. 후. 자, 어깨 끌어내리고. 그렇죠. 우리 광배근, 날개뼈 아래쪽 더 힘주고 겨드랑이 안쪽 힘 마시고 풀어요. 자, 우리 두 번만 더. 후, 호흡 한번 가다듬고 갈게요.
후. 자, 준비. 손 살짝 띄운 상태에서 준비해 주실 거고요. 자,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팔꿈치 접어 끌어 내려주세요. 후. 팔꿈치 조금 더 몸쪽으로 수축. 마시고 우리 라스트 마지막 한 번이에요. 그대로 올라올게요. Up. 자, 이때 주의할 점은 팔이 이렇게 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최대한 수평 유지한 상태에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끝자락에 3초만 더 유지할게요. 가슴 조금 더 열고 엉덩이 힘 더 주세요. 3, 턱 당길게요. 2, 그대로 마시고 휴식이에요.
아, 아, 네.
너무 힘드셨죠? 자, round shoulder이거나 등이 많이 굽으신 분들 이 자세가 너무 힘드실 거예요.
와,
그러니까 가능한 범위까지만 살짝만 올라와도 되니까 등을 조금 더 조인다는 느낌 계속 생각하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네.
동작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생각하면서 자극 느끼면서.